네, 안녕하세요. 오늘은 불필요한 이야기 없이 엑시인피니티의 목표가와 흐름만 정리를 해드리겠습니다. 자, 최근 엑시인피니티는요, 단기간에 급등과 이제 조정을 반복을 하면서 시장 참여자 입장에서 이제 방향성을 판단하기가 쉽지 않은 구간에 있습니다. 이제 기존 보유자뿐만 아니라 신규 진입을 고민하시는 분들 역시 지금이 어떤 국면인지 궁금해하실 수밖에 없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영상은 칠 분 이내로 핵심만 전달드리겠습니다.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자, 우선 이 엑시인피니티의 경우 중국 쪽에서 주력으로 매집하고 있는 코인이고, 제가 십이월 삼십일일에 매수가를 천이백 원 이하로 잡아드렸습니다. 해당 자료 다시 보시게 되시면은 십이월 삼십일일 영상 시간대 그대로 남아있고 이제 이천육백 분 넘게 증인으로 계시는데요. 천이백 원 이하 분할 매수하라고 말씀을 드렸고, 이제 신년 일월 중에 일 차 목표가 이천오백 원에 오십 퍼센트 분할해서 지정가 매도를 걸어두라고도 분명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그리고 이 영상은 유튜브 심의 이슈로 두 시간 뒤 비공개한다라고도 했죠. 이제 보시면 아시겠지만 이 내용은 영상뿐 아니라 문자로도 이미 안내를 드렸습니다. 매수 기준은 천이백 원 이하, 일 차 목표가는 이천오백 원으로 매수 물량 오십 퍼센트 지정가 매도, 영상에서 말씀드린 내용과 정확히 동일한 기준이었습니다. 자, 이후 엑시인피니티는 단기간에 강한 상승 파동을 형성을 했고요. 이제 천이백 원 기준으로 했을 때 백 퍼센트 이상 수익 구간이 빠르게 열렸습니다. 현재도 나머지 이제 오십 퍼센트 잔량은 수익 상태를 유지를 하고 있고요. 따라서 오늘은 남은 물량에 대한 이 이 차 목표가를 말씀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중국 자금이 완전히 이탈하기 전까지는 추가 상승 가능성이 열려 있지만은 제가 오늘 제시하는 이 목표가 이후에는요, 큰 폭의 조정이 불가피하게 발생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그래서 오늘 영상의 핵심은 중국 세력이 어디까지 가격을 끌어올릴지, 그리고 그에 대한 일정입니다. 자, 저는 그에 대한 믿음을 드리기 위해서 근거도 없는 허위 사실을 유포하는 타 유튜버들과는 다르게 실제로 증거까지 투명성 있게 오픈을 하고 있습니다. 항상 정확한 일정과 시간대, 그리고 매도를 해야 하는 목표가까지 깔끔하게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자, 현재 구조를 보시면 중국 쪽의 매집 같은 경우에는 아직 종료가 되지 않은 상태입니다. 따라서 N자 형태의 추가 상승 파동이 한 번 더 나올 수가 있는 구조입니다. 오늘 영상을 끝까지 참고하신다라고 하면요, 보유 중인 이 엑시인피니티의 수익 극대화를 충분히 노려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부터 집중해서 보시면 되십니다. 그래서 제가 중국의 큰손과 연락을 주고받으면서 들은 내용이 있는데요. 곧 있으면 엄청난 호재가 터지면서 해당 코인이 크게 한번 폭등할 거라는 찌라시를 입수하게 되었습니다. 자, 이게 그 현지인과 나눈 메일이고요. 중국의 현지 관계자는 곧 있으면 엄청난 호재로 인해서 해당 코인이 엄청난 상승을 해줄 거라고 합니다. 소식에 의하면 빠르면 다음 주부터 작업 시작해서 주말 안에 일 차 작업 끝낸다라고 하고요. 올리게 되면 가격은 열다섯 배 이상 올린다라고 합니다. 그래서 메일의 내용 중에 일부만 번역해서 보여드리면 내용은 이렇습니다. 이제 조만간에 세력들이 일 차 작업 시작한다고 얘기를 하고 있고요. 그 시기와 목표가에 대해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작업하는 가격대 부근에서 폭등을 시키고 예상 수익률을 열다섯 배 이상이라고 하는데요. 예를 들어서 일 원에 작업하면 열다섯 배인 십오 원 이상 올라간다는 거죠.
자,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목표가 도달하면 이익을 얻고 나서 모든 자금을 인출한다라고 합니다. 그 말인즉 가격을 올렸다가 큰 손들의 자금을 빼게 되면 가격도 다시 빠지게 된다라는 것이죠. 쉽게 말해서 자금 투입해서 이렇게 끌어올린 다음에 개미들이 따라 붙으면 고점에서 자기는 수익 실현하고 개미들에게 물량 넘기고 나서 다른 코인 산다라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해당 코인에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에 대한 정보를 모르는 개인들은 항상 당할 수밖에 없는 것이죠. 결론적으로 세력들이 대규모 자금 매집을 통해서 해당 코인을 올린다라는 건데, 정말로 중요한 것은 개인 투자자들이 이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를 모르고 매매했다가는 가격이 더 올라올 줄 알고 고점에서 추격 매수했다가는 세력들에게 크게 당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래서 해당 코인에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에 대해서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는 거고요. 현지 관계자에게 전달받은 정보, 해당 코인이 올라가는 시기와 목표가 담겨있는 이 자료를 여러분들에게 모두 무료로 공개해 드리려고 합니다. 자, 이거 무료인 대신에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영상 찍는 거 힘내라고 댓글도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내용 중에서 가장 중요한 내용이니 집중해 주셔야 됩니다. 이거 정말로 어렵게 입수한 자료이고 이제 구독자 여러분들에게만 보내드린 정보이니 자료 유출에 주의해 주시기 바랍니다. 이 자료에는 해당 코인이 며칠에 올라가고 그 시기가 언제인지, 올린다라고 하면 목표가는 얼마인지 이러한 내용들이 전부 다 자료에 담겨 있습니다. 이 자료로 확인하시고 그 시기와 목표가만 맞춰서 매매하시면은 여러분들도 수익 보시고 빠져나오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자료 궁금하다고 하시는 분들은 하단에 제 개인 연락처 공일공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해제라고 두 글자 문자 보내주시면요, 자료 받아보실 수가 있습니다. 돈 받는 거 아니냐고요? 당연히 받지 않습니다. 이상한 광고 문자 보내는 거 아니냐고요? 관련 문자 절대 보내지 않습니다. 대신 자료 받아보시고 나면 잘 읽어봤다, 고맙다, 선한 댓글 한 번만 남겨주시기 바랍니다. 자, 지금 단타로 빠르게 시드 불려보고 싶으신 분들은 이렇게 세력들이 끌어올려줄 때 반드시 고점에서 탈출하셔야 됩니다. 왜냐면 세력들이 이렇게 가격 올리고 나서 이제 개인이 따라붙게 되면은 개미들에게 물량 떠넘기고 나서 자기들은 또 다른 코인 매집하고 작업할 자금을 마련해야 되기 때문에 수익을 실현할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결국 가격도 빠질 수밖에 없으니까요. 반드시 이렇게 올려줄 때, 펌핑 줄 때 수익 보고 나오셔야 한다라는 겁니다. 자, 그러기 위해서는 올라가는 시기와 그 목표가를 반드시 알아야 된다라고 계속해서 강조해서 말씀을 드리는 것이고요. 이 올려주는 시기와 목표가 궁금하신 분들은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시고 하단에 연락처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해제라고 문자 보내주시면 되십니다. 그러면 한 시간 내로 해당 코인이 몇 월, 며칠, 얼마까지 상승할지 내용 정리해둔 이 자료를 여러분들께 공유해 드릴 것이고, 자료 받아보셔서 목표가에 맞춰서 걸어두기만 하셔도 수익 보실 수 있다라는 겁니다. 자, 혹시라도 문자 보내셨는데 답장이 오지 않는 경우에는 통신사에서 이 스팸 처리되는 경우가 종종 있기 때문에 다른 폰으로 문자 한 통 더 보내셔서 자료 꼭 받아보시고요. 빠르면 이제 이번 주부터 펌핑 시작을 해서 주말 안에 일 차 작업 끝난다라고 하니까요. 구육이칠 삼이공오 번호로 해제 문자 남긴 후에 자료 꼭 받아보셔서 수익 보시기 바랍니다.